코스트코 15년차 단골 아저씨가 알려줄게요. 코스트코에서 남들 사길래 샀는데 와, 진짜 인정한템. 빠르게 소개할게요. 복주머니를 두 번 터치하고 우리 가족 행복을 찾아가세요. 약 1. 메소드 주방세제 3리터. 미국에서 온 친환경 세제. EWG 그린 등급 성분이라 아이들 식기세척도 안심. 고농축이라 조금만 써도 거품 풍성하고 라벤더 레몬 진저 향이 주방 냄새까지 싹 잡아줍니다. 후기 손 안 건조해서 좋다. 향이 힐링됨. 2. 김치볶음밥 누룽지. 코스트코에서 시식 한 조각 먹고 바로 구매한 상품. 36봉의 개별 포장으로 깔끔하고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간식으로 먹기 좋아요. 한 봉에 두 개씩 들어있으며 라면 스프 냄새가 솔솔 나요. 백제식품 다른 상품도 기대하고 있어요. 3. 로티세리 치킨. 코스트코의 국민 간식. 한 마리에 7,000원대 가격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 대박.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바삭함 복원됨. 후기 살이 촉촉하고 간도 딱 치킨집보다 맛있음. 마무 1위 구독. 세제는 손 안 트고 향 좋은 걸로. 한국인의 간식은 누룽지. 치킨은 가성비로 미쳤다. 오늘도 득템하고 가세요. 리뷰하는 아저씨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